실버서퍼라는 단어 들어보신 적 있으신지요? 만화 캐릭터의 이름이기도 한 실버서퍼. 그러나 최근엔 통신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고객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. 노년층을 뜻하는 실버와 인터넷 서핑을 즐기는 사람이라는 서퍼가 합쳐진 실버서퍼는 컴퓨터와 스마트폰 등 디지털 기기를 능숙하게 다루는 장노년층을 일컫는 말로 쓰이고 있죠. 영국은 자국의 통신시장 성장의 일 등 공신으로 이 실버서퍼족을 꼽았습니다. 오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 연령층의 삼십 퍼센트 이상이 SNS를 사용하는데 삼 년 전과 비교하면 세 배나 급증한 수치입니다. 다른 연령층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상승세였죠. 때문에 영국과 일본 등 선진국의 통신회사들은 다른 세대보다 실버 세대 붙잡기에 치열합니다. 실버 세대들이 좀 더 편리하게 스마트폰을 사용할 수 있도록 글자 크기를 늘리는 것은 기본, 장노년층이 원하는 앱 개발도 활발하죠. 그런데 스마트폰 활용에 익숙한 실버 서퍼족들이 빠지기 쉬운 함정이 하나 있습니다. 가까운 사람과 문자나 이메일 등 온라인 소통을 자주 하는 사람들일지라도 우울증에 빠질 확률이 높다는 연구입니다. 연구팀은 만 천 명의 오십 세 이상 성인을 대상으로 가족이나 가까운 지인과 주로 어떤 방식으로 교류하는지를 조사했습니다. 교류 방법으로 제시된 것은 직접 만남, 전화, 온라인 메시지였는데요. 이 년 후 교류 방법에 따른 우울증 발생 확률을 비교해 봤습니다. 그 결과 우울증 발생 확률이 가장 낮았던 집단은 일주일에 적어도 세 번 이상 가족 등 가까운 사람과 직접 만나는 사람들이었습니다. 반면 몇 개월에 한 번이나 그 이하로 만난다고 답한 사람들은 우울증 발생 확률이 십일 점 오 퍼센트로 가장 높았습니다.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러한 우울증 위험도가 문자나 이메일 등 온라인 소통을 아무리 많이 한다고 해도 나아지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. 우울증 발생 확률을 낮춰주는 수단은 단 하나, 스마트폰 소통이 아니라 직접 만나는 것이었습니다. 실버 서퍼들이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이유 중 하나는 젊은 층과의 소통일 겁니다. 젊은 층 역시 실버 세대들에게 가장 익숙한 방법으로 부모 세대에게 답해보는 건 어떨까요?